그러니까 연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인과 연. 여러분들은 지금 살고 있어. 여러분들은 인이야. 연은 외종에서 기세간과 말하자면 육은신, 몸뚱아리. 그러니까 몸과 마음인데 연을 어떻게 누구를 만나냐, 누구의 육은신을 만나냐, 누구의 몸을 만나느냐. 그 사람을 만날 때 얼굴만 봐. 전하는 건 얼굴만 보지. 그러나 만나잖아. 만나면 그 뭔가 그 사람한테 덕을 볼 수도 있고 손해를 볼 수도 있지만은 연을 악당을 만나서 손해를 보느냐, 좋은 사람을 만나 이익을 보냐. 그러면 방구석에 가만히 있으면 그냥 무기야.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좋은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연을 만나서 행복하냐 불행하냐. 그러니까 현담스님을 만나서 행복하고 좋다는 사람은 좋은 거고, 또 날 보고 괴롭다 그러고 싫다 그러고 한 사람은 하고 날 보고 못생겼다 그래요. 아, 그럼 내가 무슨 뭐 잘생기고 못생기고 하네. 자기 업력으로 그러지. 난 이빨도 튼튼하고 아이 세상에 귀도 밝고 눈도 밝고 아 내가 기골 차고 딱 한데 자기 업력으로 그런 거지 뭐 내가 그런데 흔들리겠냐고. 보살님. 잘생기고 못생긴 게 무슨 껍데기 놓고 이게 다 그 오장육부가 튼튼하면 되는 거지. 그게 중요하다니까요, 보살님. 에너지가 옹골차게 있으면 딱 기가 있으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보살 연을 잘 만나야 된다. 따라서 연을 잘 만나야 된다.
연을 잘 만나야 된다.
그래야 노후가 편하고 임종이 편하다.
그래야 노후가 편하고 임종이 편하다.
오늘의 연은
오늘의 연은 선방이다.
선방이다. 그래서 이런 마음으로 항상 선방으로 오는 거야, 보살님. 연을 잘 만나야 되는 거야. 연. 그걸 갖다 종자생 현행이라는 거야. 현행은 여러분들 종자라는 것은 뭐냐면 종자라는 건 전생의 내종을 얘기하고 현행이라는 외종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 다음엔 또 하나가 뭐가 냐면 현행운 종자라는 게 있어. 현행운. 따라하세요. 현행운 종자.
현행운 종자.
현행이라는 것은 보살님 아리아식을 얘기하는 거야. 제8식. 아리아식의 종자는 보살님 항상 또 좋은 종자를 만나야지 나쁜 종자를 만나면 괴롭지. 그러니까 내종이 좋으면 외종도 좋은 걸 만나야 된다 이거야. 현행운 종자. 따라하세요. 현행운 종자.
현행운 종자.
내종을 현행이라고 얘기 보면은 그 종자는 보살님 자기도만큼 그 정도 되는 수준을 만나야 되는 거야. 자기보다 하얀 걸 만나면 안 돼, 보살님. 모든 게 자기만 못하면 안 되지. 모든 게 보살님. 그러니까 항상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고 자기보다 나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거야. 다. 나는 보살님 이런 얘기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난 큰 스님만 상대했어. 나는 그 큰 스님들한테 배우는 게 많지. 배울 게 많지. 딱 하고 큰 스님들한테만 가까이 해야 된단 말이야. 가서 딱 질문하고 인사하고 그래 배우는 게 말 한마디라도 딱 하고 딱 해서. 그래서 이제 우스개 얘기 하나 할게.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할게 보살님. 이 도인들은 보살님 사람을 볼 줄 알지. 내종이 단단하니까. 그래서 나를 알아봐 보살님. 그래갖고 경허 만공 원담으로 내려온 덕숭총림 방에 있는 원담스님이 나한테 죽기 전에 내가 너 10억을 만들어준다. 포교기금으로. 또 숭산스님이 아니 근데 안 줬지. 그냥 가셨지. 줄라면 납골당을 해야 되는데 수덕사에다가. 그 날 보고 변호사 사무실 가자 그래서 가고 그랬어요 옛날에 진짜로 서초동에. 근데 상자들이 반대하지 보살 어디 덕숭총림 선도량이 무슨 납골당이냐고. 그거 아니면 돈 나올 구멍이 없대. 그러니까 너는 쓸만한 인재래. 근데 숭산스님은 세계불교 내가 죽은 다음에 네가 필 거니까 네가 영어 배워서 네가 불법을 펴라. 난 너라면 모든 걸 밀어준다. 진짜로 그랬더니요. 그리고 농담을 하는 얘기야. 숭산스님이 너 영어 배우려면 미국으로 와. 와서 깜둥이하고 3년만 동호사라면 깜둥이 여자 흑인 여자 영어를 가르치면서 프라이팬한테 발음이 틀리면 프라이팬을 집어던진대요. 숭산스님이 얘기야. 농담으로 나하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야 영어를 배운다고. 네가 영어를 배워야 국제적으로 움직이니까 하라 그러고. 그럼 보살님 다 나를 인재로 봤지. 딴 스님들도 다 마찬가지지. 그러니까 나는 그냥 나야. 그냥 뭐 그런데 휩쓸리지도 않고. 그 중요한 거는 보살님 봐봐. 현행운 종자, 현행운 종자라는 건 내종에서 팔식이 여러분들 아리아식의 내종이 현행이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현행운 종자라는 거는 연을 어떻게 만나냐, 어떤 종자를 만나냐, 자기의 아리아식의 사상과 자기보다 복력이 있고 더 배우고 더 똑똑하고 한 종자를 만나냐에 따라 인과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보살님. 이 인과를 갖다가 진정인과라고 그래요. 따라서 진정인과.
진정인과.
종자생 현행,
종자생 현행.
현행운 종자, 종자생 현행은 정해진 순리대로 간다.
현행은 종자. 종자생 현행은 정해진 순리대로 간다.
정순이라고 한다.
정순이라고 한다.
현행운 종자는 형상을 쫓아가기 때문에 상종이라고 한다.
현행운 종자는 형상을 쫓아가기 때문에 상종이라고 한다.
동시인과다.
동시인과다.
그 다음에 의류인과라서 뜻으로 하는 건 의류인과는 종자생 종자야. 따라서 종자생 종자.
종자생 종자.
이 처음엔 종자생 현행이었고 두 번째는 현행은 종자인데 세 번째 종자생 종자는 종자가 종자를 낳아 보살님. 그 좋은 종자는 반드시 10년 후 100년 후에도 좋은 씨앗은 여기서 좋은 씨앗은 벌써 좋은 땅을 만나면 잘 자라. 여기서 좋은 종자가 미국 간들 아이 벌써 미국 땅인들 벌써 미국이라서 미국에서 좋은 땅에 들어가면 좋은 종자는 좋게 나온단 말이에요, 보살님. 현담스님이라는 종자가 미국에 가서 불법을 피던 일본에서 피던 어디가 피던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핀다는 거지. 그게 종자생 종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종자는 좋은 종자를 만나서 빛을 보는 거고, 나쁜 악의 종자들은 악의 종자를 만나서 나쁜 결과가 나온다. 그러니까 종자생 종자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전생 종자를 갖고 나왔는데 요번 생에 앞으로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 다르고 누구하고 인연을 맺냐에 따라 다르다 이거예요. 남은 여생이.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네.
이거 기가 막힌 말이에요, 보살님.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일러볼게요, 보살님. 인과는 두 가지.
인과는 두 가지.
인과법은 두 가지.
인과법은 두 가지.
진정인과와 의류인과가 있다.
진정인과 의류인과가 있다.
진정인과란 종자생 현행,
진정인과란 종자생현행, 현행은 종자, 정순,
현행운 종자, 정순, 상종, 동시인과다.
동시인과다.
의류인과, 종자생 종자, 이시인과다.
의류인과, 종자생 종자,
이시인과다.
이시인과다.
종자생 종자는 뭐냐면 종자는 씨를 뿌려놔서도 금방 싹이 안 나는 걸 얘기하는 거야. 금방 10년 전이든 10생 전인 게 요번 생에 드러난 수가 있어요. 다만 시간은 지금 당장은 아니라도 어느 생인가 받아. 업을 지면 선업을 지면 선업을, 악업을 지면 악업을 받는 것을 당장 마냥 우물가에서 숭늉 찾는 것처럼, 아니 숭늉을 우물가에서 찾으면 되냐고 보살 갖다 끓여야지 숭늉이 되는 거지. 그것처럼 이시인가라는 것은 때가 있어. 그러니까 종자를 뿌렸으면 결국은 와. 보살님들이 뭐 예를 들어 대종량을 한다. 와, 어느 생 어느 곳이 와. 다만 금생이냐 내생이냐 십생후냐 백생후냐가 문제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연히 남편을 만난 게 아니야. 우연히 자식을 낳은 게 아니야. 전생에 자기가 뿌렸고 자기가 초청을 했고 콜을 했어. 오라고 그러고 요청했어. 요번 생에 만난 거라고 보살님. 그래서 유통기한이 짧으면 짧게 끝나는 거고 유통기한이 길게 가는 거야 보살님. 그러니까 그걸 사돈 낱말하듯이 이러고 저러고 이해할 필요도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네.
다 자기의 짧은 인연이 있고 긴 인과가 있어. 부모하고 인연이 길면 부모한테 사랑받고 오랫동안 그냥 대접받고 잘 있는 거고, 그러니까 부모가 인연이 없어 하나는 죽고 하나는 그걸 편모슬하라 그래 보살님. 아버지 없이 밑에서 크고 그러면 편모슬하야 보살님. 그렇게 되는 거야 보살님. 또 아버지 있는데 엄마가 없어. 그럼 그 심청전에 나온 심청이처럼 보살님 동냥전 얻어먹이면서 보살님 길렀다고 쳐봐. 그 다 그게 전생에 내종을 어떻게 익혔냐가 간직하고 있다. 요번 생에 연을 만나 탁탁 튀어나온 거야. 그래서 전생에 그 종자가 요번 생에 나온 거다 종자생 현행이란 거야. 따라하세요. 종자생 현행.
종자생 현행, 현행은
현행운 종자.
또 금생에 여러분들 아리아식을 갖다가 어떤 쪽으로 자기 마음을 어느 쪽하고 연을 맺느냐가 중요한 거야. 그게 결과가 달라진단 말이야. 종자생 종자는 따라하세요. 종자생 종자.
종자생 종자.
종자생 종자는 보살 봐봐. 다른 게 아니야. 좋은 종자가 좋은 종자를 만날 때 좋은 가치가 나온단 말이야. 나쁜 종자가 나쁜 종자를 만나면 더 나쁜 일이 생겨. 그러니까 좋은 종자는 나쁜 종자가 어울리질 않아. 물과 기름처럼. 악이 악을 만나는 거야. 악당이 악당을 만나는 거야, 보살님. 우연은 아니야, 보살님. 그러니까 연을 잘 맺어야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봐봐, 보살님. 악질들하고는 악수라도 한번 하라 그랬어요? 하지 말라 그랬어요? 하지 말아야 되는 거야, 보살님. 근데 그 사람 손을 내밀어. 그러면 마음은 주지 말아야 돼. 손으로는 잡되 안 잡으면 그 사람이 싫어하지. 욕하고 그러지. 건방지기 싫이. 그러니까 하되 마음을 주지 말아야 되는 거야. 마음을 주면 안 되는 거야, 보살님. 마음을 주면 그게 종자로 이게 간지에 싹이 트는 거야, 보살님. 그게. 그럼 그래서 요거를 갖다 음악식으로 내가 옛날에 하면 뭐 이런 식이야, 보살님. 종자 따라하세요. 종자, 종자. 음을 넣어서 해야 멋있지. 외울 때 따라하세요. 종자, 종자, 종자생 현행,
종자생 현행.
현행, 현행, 현행운 종자,
현행운 종자.
종자, 종자, 종자생 종자.
종자생 종자.
그 요 세 가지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는 종자생 현행. 내종이 육운신과 몸과 몸 안이비설신이 몸과 기세간 해와 달, 별, 공기, 지수화풍 4대 이쪽을 만나서 몸을 먹여 살려야 되고 몸을 보호해야 되고 몸하고의 관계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요거 두 가지를 컨트롤하는 건 내종에서 결국 기세간과 누구를 만나는 자기 몸뚱아리를 담당한다. 그러니까 몸을 담당을 하는 걸 다 잘 모를 때 몸에 병이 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몸을 무시할 때 병이 오는 거야. 병 날 때 병원 가고 그러면 이미 늦은 거야. 보살님 잘 살펴야 되는 거야. 그걸 현행운 종자라는 거야. 따라서 현행운 종자.
현행운 종자.
종자생 현행. 따라서 종자생 현행.
종자생 현행.
종자가 중요해. 내종. 종자생, 종자생 현행.
종자생 현행.
그다음에 또 바탕이 좋아. 그러니까 금생에 보고 듣고 느꼈던 바탕이 현행이라는 팔식이야. 팔식에서 현행운 종자. 따라서 좋은 팔식에서 좋은 종자를 만들어야 된다.
좋은 팔식에서 좋은 종자를 만들어 신심 있는 사람 신심 있는 불자를 신심 있게 일어난다.
신심 있는 사람이 신심 있는 불자를 만나면 신심이 더 일어난다. 신심 없는 사람이 신심 있는 사람을 만나도 원체 신심이 없는 사람은
신심 없는 사람이 신심 있는 사람을 만나 원체 없는 사람은 도리어 신심 있는 사람을 나쁜 길로 끌고 간다.
도리어 신심 있는 사람을 나쁜 길로 끌고 간다. 시간 낭비다.
시간 낭비다.
이상한 데로 끌고 가는 거지, 보살님. 아니, 선방을 다니던 사람이 노보살이 갑자기 콜라택을 한다면 그게 이상한 거 아니야? 그 동네하고 다르지? 가서 이상한 사람이나 만나고서 거기서 아무 어떡할 거야. 동네가 다 공기도 탁하고 그쪽에서 이쪽으로 오는 건 몰라도 그쪽은 보살님 시간 낭비야. 배울 게 없어. 내일 모레 죽을지 모르는데 보살님 생사해탈을 해야지. 뭐 그런 데다 가. 보살님 그냥 그런가 보다 말지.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전생서부터 보살 닦은 종자라기 때문에 종자생 현행, 현행은 종자. 그 다음에 종자생 종자는 시기가 없어. 종자생 종자는 언젠가는 그 종자가 싹이 나. 종자생 종자 따라하세요. 종자생 종자는
종자생 종자는 인과 중에서 의류인과 이시인과 시간이 드러나지 않았다.
인과 중에서 의류인과, 이시인과, 시간이 드러나지 않았다. 장소가 드러나지 않았다.
장소가 드러나지 않았다.
동시인과는 진정인과, 인과법은 두 가지, 진정인과와 의류인과가 있다.
동시인과는 진정인과 인과법은 두 가지, 진정인과와 의류인과가 있다.
진정인과는 종자생 현행, 현행은 종자, 두 가지다.
진정인과는 종자생 현행, 현행은 종자, 두 가지다.
그러니까 종자생 현행이라는, 우선 종자가 좋아야 돼, 보살님. 전생 종자가 불량품이 들어오면 금생에 만나는 마다 시원찮은 사람 만나고 시원찮어. 전생에 복업 종자, 신심 종자, 건강 종자, 좋은 종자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럼 자식이라도 보살 좋은 종자를 낳아야지. 돈을 잘 벌어다 주고 어머님, 아버님 모신다 그러고 한데, 이거 늙으마까지 돈도 안 벌고 늙은이 그냥 등쌀을 빼먹는 사람 뜯어 몰리고 덤비던 자식이. 돈 못 버는 자식들은 보살님 그게 전생에도 먹고 놀던 종자야 그게. 에? 그게 방법이 없다니까요 보살님. 밥 벌어야 되는 게 쉬운 게 아니야 그거 보살님. 그게 대학교 좋은 데 나온다고 된 게 아니야 보살님. 천생 복이 있어야지. 무슨 현담스님 서울대 나왔어? 하버드 나왔어? <laughs> 상관없어. 어? 어? 복력인데 인연복을 많이 뿌렸잖아 내가. 그 많은 사람이 좋아하고 또 내 생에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많이 뿌려놨으니까. 그래서 보살님 이 신심이라는 건 아주 중요한 거야. 그래서 따라하세요. 종자, 종자생, 종자생 현행,
종자, 종자생 현행, 현행, 현행은 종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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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자생 종자.
현행, 현행운 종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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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자생 종자. 이 종자생 종자는 종자의 씨를 뿌리면 어느 생 어느 곳에서 그 종자를 만난다는 거예요. 보살 끼리끼리.
끼리끼리 보살님. 정치하는 종자는 정치. 정치하는 종자는 정치하는 집안에 태어나 대부분이. 연예인들은 연예인 집안으로 태어나고 보살님. 장사꾼은 장사꾼 집안에 태어나고 농사꾼은 농사꾼 집안에 태어나 보살님. 그걸 품종개량하기가 쉬운 게 아니지 보살님. 다만 때가 있다는 거야. 바로 짓고 바로 받느냐? 어느 색 어느 옷이고 받느냐. 그건 시간과 장소에 따라 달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살면서 유난히 일이 잘 된 사람이 있고 유난히 일이 안 되는 사람이 있어. 유난히 잘 된 사람을 가까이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그게 현담스님이야. 나야 나. 맞다니까요 보살님. 그러면 좋은 일이 생기는 거지. 항상 어디 가나 뭐 여러분 눈물을 흘리거나 고통을 주거나 그러진 않지. 항상 난 죽는 소리 아쉬운 소리를 안 해 보살님. 어디 가나. 그럼 그런데 업장 무거운 사람 만나면 보살님, 스님들도 업장이 무거운 사람 있어 보살님. 업이 무거운 사람은 힘들어해요 보살님. 사는 게 힘들고. 그럼 그냥 막 그냥 여유가 없어요. 여유가. 난 내가 자신 있게 딱 얘기하는 게 한 가지가 뭐냐면, 내가 맘 먹고 안 된 적이 없어 보살님. 난 망상을 안 피워 내가. 맘만 먹으면 돼 나는. 예를 들어 내가 불교를 위해서 300억짜리 큰 불사를 하나 해야겠다 하면 300억이 들어온다니까요 보살님. 절저는 뭐 할 거야? 애 낳기 쉽지 않 기르기 어려운 것처럼. 보세요. 그 묘한 거야. 절을 진다면 돈이 들어와 누구든지. 전생에도 절 시주하던 종자가 고려시대 때든 뭐 이렇게 있던 종자들이 환생하면 아무리 신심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조폭도 마찬가지고 정치인도 마찬가지고 절질 때는 전재산 내놓으리 하는 종자들이 있어. 그래도 현담스님이 절을 짓는다 소문하면 돈이 전국에서 들어와. 모르는 사람한테도 들어와 보살님. 아 단독으로 제가 하겠습니다. 대웅전은 30억 제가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야 보살님. 그래서 예, 그러다 난 안 해 그런 걸. 왜 전생에도 난 그런 걸 안 했거든. 그 에너지를 뺏기잖아 보살님. 불사하려면 키가 다 빠지는 거야 보살님. 키가. 그런 걸 안 하는 게 선객이야 보살님. 선사는 그런 걸 안 해. 그냥 참선만 하고 중생들 바른 눈만 탁 튀어주도록 발심시켜서 눈 튀어주는 게 중요한 거지. 무슨 그 에너지 다 뺏기면서 딴 사람도 할 수 있는 걸 뭐하러 해요. 그 보살님. 형상에 보이는 거는 별게 아니야. 따라서 형상에 보이는 것은 별게 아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불법. 좋은 여러분들 신심의 종자를 많이 넣어줘서 탁 발심 종자를 만들어 법의 눈을 탁 튀게 해서 전생에 98%를 닦고 나왔어. 2%가 부족해. 2%를 탁 에너지를 넣어줘서 탁 튀어주는 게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보살님. 그리고 부처님 법은 보살님 여러분들이 덕을 쌓아야 되는 거야. 덕이란 건 공덕을 얘기하고 공덕에 공짜를 빼니까 덕이란 말이야. 공덕이 복력이야. 복력이 복이고 복력 따라하세요. 복력 따로 있고 공덕 따로 있는 게 아니다. 복력이 공덕이고 공덕에서 공짜를 빼면 덕이다. 그래서 조상이 덕을 쌓으면
그래서 조상이 덕을 쌓으면 후손이 잘 된다는 것이다.
후손이 잘 된다는 것이다. 조상이 복을 지면 후손이 받는다는 것이다.
조상이 복을 지면 후손이 받는다는 것이다.
그래서 조상들의 복을 집안하고 복을 못 진 집하고 달라 보살님. 조상의 복력이 중요한 거야. 조상의 복이. 그 예를 들어 조상이 보세요. 복을 졌어. 근데 노숙자 그 집으로 들어가지는 않아 보살님. 영혼이. 영가가 들어갈 때 다 그 집안 들어가기 전에 알아 보살님 다. 노숙자가 죽어서 환생을 하는 거야. 근데 저 집은 고대강신한테 조금 부잣집이야. 어휴 금생에 그냥 노숙자 노릇만 하고 서울역에서 잠만 자고 그랬으니까 이제 부잣집으로 태어나지. 그래서 부잣집으로 태어나는 게 지 업력으로는 부잣집으로 보는데 그게 또 노숙자 집이야 보살님. 지 업력이. 그걸 전도몽상이라 그래. 따라서 전도몽상. 착각으로 잘못 아는 것이다. 자기 업력으로는 거꾸로 보인 거야. 벌써 좋게 보인 거야. 그래서 참선을 하라는 거는 참선하면 죽은 후에도 저 집은 노숙자 집이고 저 집은 재벌집이고 저 집은 신심 있는 집이고 이게 딱딱 보인다는 거야. 전도몽상이 안 되고 딱딱 정지견으로 정견으로. 왜? 평소에 마음을 닦았기 때문에 거품이 끼지 않는다는 거야 보살님. 그 자기의 복력의 코타라는 게 있어 보살님. 자기가 쓸 수 있는 게 있어. 그래서 보살님들이 그거를 알아야 돼. 딴 건 몰라도 가급적이면 남 가슴 아프게 하지 마. 따라하세요. 남 가슴 아프게 하지 말자.
남 가슴 아프게 하지 말자.
쏘가준 게 도인이고 손해보는 게 도인이고
손해보는 게 도인이고
잊어버리는 게 도인이다.
잊어버리는 게 도인이다.
그러니까 부자들이 그냥 야무지게 그냥 장사꾼들 그걸 조금 약자한테 깎으려고 덤비는데 조금 그냥 바가지 쓰더라도 그냥 모른 척하고 보세요. 하는 게 중요하지. 너무 깎으려고 덤벼들지 말고 너무 따지려고 덤벼들지 말고 그냥 아작을 내려고 그래요. 아작을 그냥. 그러지 마라 이거예요. 그냥 약자들한테는 여러분들이 한번 불쌍한 사람은 필요 없는 물건이라도 팔아줘. 난 꼭 눈에 띄면 내가 보세요. 내가 매상 올려주려고 보세요. 뭐 어디 가면은 외국 가 그러면 내가 일부러 사주네. 내가 일부러 저 사람들 참 한국 사람 오기를 기다렸는데 우리 옛날에 그 갔더니 그 식당 주인이 그러더만 그 옛날에 보니까 한국 사람이 이렇게 때려왔다고 너무 고맙다고 이렇게 태어나 많이 들어온 건 처음 봤다고 하면서 너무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나 매상을 돌리자고 이것도 시키고 저것도 시키고 더 시켜줬어 보살님. 왜? 좋은 그 사람이 좋게 보면 응답을 해야지. 거기서 예 감사합니다 나오면 뭐가 돼. 되려 서비스도 막 주고 그래. 그러면 돈을 더 시켜서 더 매상 올려주는 게 도인이고 매상 올리는 게 중요해. 그때그때 찰나찰나 그게 불전함이야. 사람 기분 좋게 해주는 게 불전함이야. 따라하세요. 사람 기분 좋게 해주는 것이 불사고 불전함이다. 사람한테 인색하면서
사람한테 인색하면서 불상 앞에 불사만 한다고 불제자냐.
불상 앞에 불사만 한다고 불제자냐. 유식은 전신득지 업식을 바꾸자는 것이다.
전신득지 업식을 바꾸자는 사람 마음 아프게 하지 말자.
사람 마음 아프게 하지 말자. 그 사람한테 잘해줘야 돼. 그러니까 손해보는 게 도인이요, 잊어버리는 게 도인이요. 손해볼 줄 알고 잊어버릴 줄 알고 보살님 져줄 줄 아는 게 도인이야. 우기면은 져줘. 져줄 줄 알고 손해볼 줄 알고 잊어버릴 싸울 일이 없어 보살님. 이게 안 되는 거야. 중생은 다 똑똑해. 다 똑똑해. 다 똑똑해. 그냥 져줄 줄 알고 손해볼 줄 알고. 그러니까 그러다 해서 그거 몇 푼 없다고 죽는 거 아니잖아. 나는 옛날에 보살님 농담이 아니야 보살님. 내가 지갑에 돈이 좀 들었는데 중국 가서 지갑을 잊어버렸어. 화장실 안에서. CCTV가 화장실 입구에 있으니까 잡으려면 경찰 불러 공안 불러 다 잡지. 근데 내가 그냥 손해보고 말았어 보살님. 왜? 그 뻔히 거기 관리하는 사람이 가져갔거나 한 거 아는데 경찰 불러서 그 사람을 그냥 감옥에 잡아넣고 하는 게 불자냐고 보살님. 내 실수로 내가 흘러내려갔으면 그냥 누군가가 대박이 터지고 누군가 또 한국 사람만 고의적으로 내가 못 줄 걸 저 사람한테 신라백제 고구려 때가 되든 아니면 삼국시대가 되든 뭐가 되든 어느 상황에서 진나라 한나라가 되든 빚졌던 걸 요번 생에 내가 갚고 오는 거다 하고 많은 게 낫지. 그걸 따지겠다라고 찾겠다라고 피곤하게 하면 되겠냐고 보살님. 이게 나야. 이런 그런 대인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야. 누군가 내가 손해보면 누가 이익을 본다. 그냥 쉽진 않지. 아깝지. 그냥 그러던 말던 보살님 뭐 누군가 좋다고 할 거 아니야. 다 인연이란 거야 보살님. 다 인연. 그 흘러간 거는 흘러갔어. 항상 현재가 중요해. 어젠 지나갔어. 1시간 전도 지나갔어 보살님. 10분 전도 지나갔어. 지금이 중요한 거야. 과거를 두고 얘기하지 마. 요게 중요한 거야. 따라하세요. 과거는 흘러갔다. 내종으로 기록으로 남아있다. 여러분들 내종을 어떻게 안고 죽냐야. 보살님 죽은 다음에도 내종이 시원찮아. 복진기 별로 없고 공덕상기 별로 없고. 이거 뭐 그럼 그 다음 생엔 뻔한 거 아니야? 그 다음 생에 의종을 만나 연을 만난데도 내종을 단단하게 하자야. 마음 쓰는 거고. 마음이 중요한 거야 보살님. 삼천대천 세계가 보살님 다 한 집이야. 한 형제고. 인류가 처음에 태어날 때 광음천에서 태어났어. 광음천 따라하세요. 광음천에서 인류가 쫓겨내려왔다.
그 쫓겨 내려오다 보니까 남자 여자가 됐어. 쫓겨낼 때는 남자 여자도 없었어. 보세요. 천생. 남자 여자가 생기면서 껴안고 자다 보니까 애가 나왔어. 애가 나오다 보니까 새끼 때문에 무슨 축구니까 동굴로 들어가서 살았어. 그게 집에 시초는 동굴부터 시작했어. 그러면서 무슨 먹을 게 없으니까 사냥을 했어. 그래서 살았어. 그러면서 새끼에 새끼를 낳은 게 오늘 81억 인구가 된 거야. 그러니까 81억 인구는 엄마 아버지가 광엄철 중에는 조상은 하나야, 보살님 따지고 보면. 그래서 우리의 DNA는 원래가 지저분했어. 동굴에 살았고 못 씻었고. 그래서 지저분한 사람은 감기가 안 들려. 왜? 면역이 강해서. 너무 깨끗해서 병이 오는 거야, 보살님. 아, 노숙자가 감기 들린 거 봤어, 보살님? 너무 지저분하면 균이 안 와. 균이 들어온 걸 다 잡아먹는 거 아니야, 극미로. 너무 깨끗해서 병이 나는 거니까. 그러니까 약간 지저분한 것도 괜찮아. 그러니까 될 대로 되라. 내비둬. 그러니까 결백증 있는 사람들이 문제야, 보살님. 어마어마하고. 그럼 나는 보살님 그거는 얘기해주고 싶어. 항상 눈에 띄는 사람한테 다 잘해줘야 돼. 따라하세요. 눈에 띄는 사람한테는 이익을 주자. 잘해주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하철 같은 거 타다가 누가 1,000원 달라면 1,000원 줄 걸 넣고 다니라고 보살님. 불전 따로 있고 그 따로 있는 게 아니야. 모른 척 그냥 1,000원 달라는데 잔돈 없다고 못 주는 것보다 꼭 주고. 10생 후 만날지 100생 후 만날지 알아? 그게 부처님 제자야. 어? 거지 줄 돈을 가난한 사람 줄 돈을 넣고 다니고 또 택시 탈 정도 여유가 있으면 1,000원 정도는 여유 있게 그냥 팁입니다. 그냥 1,000원 정도는 더 줘라 이거야. 그래서 항상 기분 좋게 줘라 이거야. 찰나가네 그러면 1,000원이 100만 원, 1,000만 원보다 복을 더 주는 거야, 보살. 그 사람의 그 신이 있어, 보살. 다 내다봐. 항상 사람을 기분 좋게 줘라 이거야. 이게 우리 아버지의 가르침이니까요. 그래서 내가 성공을 한 사람이야, 보살님. 우리 아버지가 가르친 기마이 데스까. 기분 좋게 해라 이거야. 어? 복전이라는 게 영어로 해피 머니야, 보살님. 복전. 어? 행복을 만들어준 돈이다 이거야, money. Happy money. 현담스님이 지었어. 왜? 뭐 짓지 말라. 틀렸어? 비슷하게 맞지? <laughs> 해피 머니. 따라하세요. 해피 머니. 많이 뿌리자. 그러니까 어디 가나 사람한테 뿌려. 아무도 없는 불전함에 넣지 말고 사람한테. 그럼 아무도 없어 넣지 말고 사람 있을 때 딱 넣으란 말이야. 그래서 요령 같아도 왜? 그 사람 신이 있어. 신장이 있고. 그럼 이거로 끝. 오늘 배운 거 다시 한번 요점 정리합니다. 보살님. 인과는 두 가지. 진정인과와 의류인과. 진정인과는 종자생 현행, 현행은 종자. 두 가지를 얘기한다. 동시인과다. 의류인과는 종자생 종자, 이시인과. 때가 되면 받는다. 장소와 시간을 모를 뿐이다.
종자생 종자, 종자가 좋으면 좋은 종자를 만난다. 유유상종, 신심 있는 사람은 신심 있는 사람을 만나게 돼 있고, 업장 무거운 사람은 업장 무거운 사람을 만난다. 종자생 현행은 진정인과인데 아리아식의 내 종이 전생서부터 기록되어 있다가 자연의 해와 달, 별, 산천초목, 공기, 기세간, 대자연을 만나면 거기서 작용하는 것을 말한다. 그걸 외종이라고 그래요. 보살 외종. 외종은 또 한 가지에서 외종은 내 몸뚱아리다. 내 몸뚱아리는 내종, 아리아식에서 컨트롤한다. 안이비설신의는 외종이다. 외종은 대자연과 함께 연결되어 있다. 이것이 불법이고 유식이다.